안녕하세요. 엉투 일기 엉클케빈입니다. 한 주간 잘 지내셨는지요? 아, 요즘은 뭐 투자는 어렵고 어, 날씨는 너무 좋고 뭐 그래서 좀 더 어려울 수도 있는 뭐 그런 시기인 것 같습니다. 저는 어제 그제 서울을 한번 <laughs> 다녀왔는데요. 네, 가족들과 꽃놀이를 다녀왔습니다. 여의도, 그리고 뭐 경희대, 그리고 서울숲, 그 다음에 뭐 잠실까지. 그래서 <laughs> 사람들이 많은 곳만 어떻게 골라서 다니게 됐었는데 아예 마스크 잘 하고 엄청난 사람들이 모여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 한국은 벌써 이 코로나가 끝나가는, 끝났나? 뭐 이런 생각들이 좀 듭니다. 마스크를 하고 좀 자제를 해야 되겠다, 뭐 이런 생각도 좀 들지만, 아, 이게 사람 사는 건데 우리가 그동안 그렇게 못했구나, 뭐 하는 생각도 했습니다. 예, 제가 뭐 유튜브를 하고 투자에 대한 이야기를 하지만 저희 전략 자체가 어떤 종목을 연구해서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리고 제가 또 시황을 이야기할 만큼 경제나 뭐 이런 투자 전반에 대한 지식들이 많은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결국은 이제 내 투자 이야기 조금 하고 주로 책 이야기를 하게 되네요. <laughs> 네, 오늘도 역시 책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아, 제가 말이 좀 느려서 주변에 모니터링 해주는 사람은 아, 자기는 답답해서 일 점 이오 배속이나 일 점 오 배속으로 듣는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예, 강추드립니다. 제가 말을 빨리 해보려고 했는데 그래, 그러면 자꾸 꼬여가지고 오히려 더 안 돼서 죄송하게도 들으시는 분이 일 점 이오 배속이나 일 점 오 배속으로 <laughs> 들어주시면, 어, 뭐 충분히 짧은 시간에, 어, 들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가능하면 십 분 안에 끝내려고 하는데 한 십이 분에서 한 십오 분 정도 항상 걸리는 것 같습니다. 일 점 이오 배로 들으시면 한 십 분 안에 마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해 봅니다. 오늘 말씀드릴 이야기는 코스톨라니의 투자는 심리게임 이다 라는 이야기입니다. 어, 코스톨라니의 책은 제가 한 번 더 이야기했었죠. 돈 뜨겁게 사랑하고 뜨겁게 사랑하고 뭐 차갑게 다뤄라 이런 책을 이야기를 했었고, 어, 이 출판사에서 나온 코스톨라니 투자 총서의 이 권이 투자는 심리게임 이다 라는 이야기입니다. 요즘 뭐 일반화된 이야기지만, 어, 천구백육 년에 태어난 투자자로서는 사실은, 어, 이상적인 시장을 이야기하던 때였기 때문에 이런 그 투자에 대한 심리학에 대한 이야기는 사실 굉장히 앞서가는 이야기였던 거죠.
어, 코스톨라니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증권시장은 구십 퍼센트를 심리가 결정한다. 이렇게 이야기하죠. 투자에 있어서, 어, 승리하는 투자를 하기 위해서 네 가지가 중요하다. 돈, 생각, 인내, 행운. 뭐 돈은 자기가 가진 돈을 가지고 하자는 거고, 행운은 뭐 본인이 컨트롤할 수 없는 부분이기 때문에 실제로 심리에 대한 부분들은 생각과 인내에 대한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앞에서부터 간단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책에서 코스톨라니는 뭐 많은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뭐 좀 전에 얘기했던 구십 퍼센트가 심리학이다. 그리고 이제 대중과 뭐 공황과 뭐 이런 심리에 대한 이야기를 하죠. 그래서 이런 이야기들은 대부분 코스탈, 코스톨라니의 달걀이라는 이야기를 하고, 투자의 그 방법을 코스톨라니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주식시장의 상승기에 아직 많은 사람들이 주식 투자를 하고 있지 않을 때 좋은 종목을 골라서 홀드를 해라. 이 기간이 얼마가 될지는 알 수 없다. 운이 좋으면 빨리 올라갈 것이고 운이 없으면 조금 오랜 시간을 기다려야 할지도 모른다. 그렇지만 인내해야 된다. 라는 거죠. 그리고 투자는 자기가 가지고 있는 감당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만 해라 라고 하는 거죠. 어떤 투자를 해야 될지에 대한 생각을 하고, 그리고 결정을 했으면 buy and hold를 하는 거죠. 시간이 지나서 시장이 내가 산 주식이 가치가 있다는 걸 깨닫게 되면 주식은 오르게 되고, 그것이 더 오르게 되고 가속하게 되면, 그러면 이제 뇌동 투자를 하는 부화뇌동파들은 이때 산다는 얘기죠. 묻지마 buy를 하면 이제 소심파들은 팔 준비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꼭지를 넘어선다고 생각을 했을 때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주식을 이야기하고 주식을 사고 막 그럴 때 팔고 기다리라는 것이죠. 그러면 주식은 다시 폭락을 하게 되고, 기다리다가 기다리다가 사람들이 투매를 하게 되고, 그러면 가격은 바닥을 형성을 하게 된다는 것이죠. 그럼 이때 좀 더 기다렸다가, 이때부터 이때까지 좀 기다렸다가 다시 주식이 오르기 시작을 하는 그런 상황이 됐을 때 다시 주식을 사면 된다. 쉽다. 쉽지 않죠. 이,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이야기는 코스톨라니 달걀을 이해를 하면 우리가 할 수 있는데, 과연 그렇다면 언제가 상승 초기고 언제가 팔아야 할 때냐라는 기술적인 것에 대한 것들은 어, 자세히 기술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오히려 심리학적인 접근으로 많은 사람들이 투매하고 시장이 조용해졌을 때, 주식을, 주식을 많은 사람이 소유하고 있지 않을 때, 그럴 때 좋은 주식을 골라서 사고 기다려라. 그리고 너무 주식이 많이 올라서 모든 사람이 사고 소수의 그 소신파로부터 부화 내동, 많은 부화 내동파로 주식들이 옮겨가고 있을 때는 변동성이 커지고 이때는 급락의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팔고 기다려라 라는 뭐 이런 심리학적인, 심리적인 어, 그런 접근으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결국 심리가 큰 영향을 미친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싶었던 건데요. 그 말은 결국은 펀더멘탈이 다가 아니다. 우리 주식시장은 객관적인 정보와 방대한 수치에 의해서 객관적으로 이렇게 조직적으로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심리에 의해서 엄청난 영향을 받는다라는 것을 어, 코스톨라니는 이야기하고 싶었던 것 같습니다. 이제 이 책을 읽고 나서 느낀 저의 생각, 그리고 저의 투자에 대한 것들을 이야기하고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의 생각은 이렇습니다. 사실 코스톨라니는 유럽에서 태어났죠. 유럽도 뭐 독일이나 영국, 프랑스 같은 강국이 아니라 헝가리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러니까 유럽에서도 변방이죠. 그리고 실제로 그는 철학이나 미술사를 전공을 했고 어렸을 때는 피아니스트가 되고 싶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예술적인 소양이 되게 많은 사람이죠. 유머 감각도 되게 뛰어난 사람입니다. 그래서 그의 투자 방법은 미국에서 투자를 했던 버핏이나 존 보글과는 좀 다르죠. 그래서 코스톨라니는 뭐 자기가 사는 곳에서 전쟁이 일어나고, 유럽은 두, 두 번의 세계대전을 전장이었죠. 그리고 달러에 대한 환율이나 뭐 이런 것들, 그리고 헝가리에 살다 보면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한 것들, 고려해야 될 것들이 너무 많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미국에 살고 있는 버핏이나 보글처럼 buy and hold를 주구장창 가져가기 어렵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는 굉장히 많은 세계 여러 나라의 뭐 선물이나 이런 투자처들을 찾아서 투자를 했고 거기서 성공을 거뒀습니다. 그래서 뭐 그 소신파에 투자를 해야 된다라고 이야기하지만 사실은 아무나 따라하기 어려운 천재 같은 투자자인 것이죠. 그런 측면에서 우리는 이제 두 가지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하나는, 어, 버핏과 존 보글처럼 미국 시장에 투자를 하는 겁니다. 거기는 전쟁터가 된 적이 없고 거기는 항상 성공했던 투자이기 때문에 물론 뭐 변동성은 오십 퍼센트 이상 나긴 하지만 견뎌내면 끝까지 승리를 할 수 있다. 뭐 이런 이야기를 할 수 있죠. 그래, 그러면 엉클 케빈 당신은 어떻게 하냐? 저는 반반 섞어서 합니다. 에스피와이를 기본적으로 들고 가고요. 변동성에 대한 부분은 오십 퍼센트를 다 맞을 생각이 저는 없습니다. 그래서 평균 모멘텀 스코어를 어, 사용을 하죠. 그래서 일, 삼, 육, 구, 십이 여기에 각 지수가 에스피와이가 어, 기본 지수에 비해서 어떻게 변동하느냐를 놓고 각각 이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씩 놓고 일 개월이 마이너스가 나면 이십 퍼센트를 매도를 하는 그런 식의 투자 전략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불황기 때는 투자를 안 할 수 있게 하겠다. 그렇지만 단기적으로 엄청나게 빨리 떨어지는 거를 이걸로 커버하기는 어렵죠. 한 달 안에 주식은 급락을 하는 경우가 생기기 때문에. 그래서 VIX라는 변동성 지수를 가지고 단기적인 대응을, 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아직 와-, 완벽하지가 않아서 사실은, 어, 뭐 삐그덕 삐그덕 거리면서 현재 투자를 하고 있고요. 실제로 이 투자는 저의 메인 투자에서 하고 있는데 제가 가지고 있는, 어, 현금 자산의 사십오 퍼센트를 하고 있습니다. 이십오 퍼센트는, 어, 퇴직연금에 들어가 있고요. 나머지 한 십오 퍼센트는 내 맘대로 그래서 뭐 뭔가 좀 알파를 낼 수 있는 방법이 있겠느냐 뭐 하는 투자를 하고 있고, 나머지는 이제 적립식하고 그 다음에 영구 포트폴리오에 일부 넣어서 한 십, 십오 퍼센트, 십오 퍼센트를 나눠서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메인 투자는 이제 이런 식으로 하고 있는 거죠. 어떤 게 옳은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각자의 투자 방법을 가지고 하지만, 어, 투자는 심리적인 것들이 굉장히 중요하고 견디면, 어, 이길 수 있는, 승리할 수 있는 투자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인내가 중요하고 인내하기 전에 종목 선정을 잘 해야 된다라는 것이고, 그러기 위해서는 생각과 공부를 해야 되는 것이죠. 그러기에 충분하지 않다고 하면, 어, 미국의 지수, 그리고 그 지수 중에 대형주 오십 개만 선정을 하는, 이것은 실적이 나쁘면 밀려나고 좋은 것들은 들어오는 그런 선순환 시스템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에스앤피 오백에 투자하는, 그 지수에 투자하는 것을 권하고 있습니다. 저도 그것을 메인으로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어, 승리하는 그런 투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요즘 굉장히 어려운데 이 시기를 지혜롭게 잘 견디시기를, 어, 기원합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